윤석열의 지지율이 다방면에서 최저치를 기록하며 결국 10%대까지 추락했습니다. 오늘 여론조사꽃 조사 결과 자체 조사로는 최초로 전화면접 기준 19.2%를 기록해 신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물론 전화면접 조사는 오를 때는 더 높게, 낮을 때는 더 낮게 나오는 경향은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MBS조차 최저치를 기록한 것을 보면 추세적으로 윤석열 지지율이 폭락하는 단계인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오늘 리얼미터 조사에서도 급락하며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오늘 메인 칼럼으로 탄핵을 언급하며 두창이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특히 용산은 어떤 길을 갈까, 극적 반전이 이뤄질 수 있을까, 대부분 아닐 거라고 한다. 김여사 장벽을 넘지 않고는 만사휴의다 라고 했습니다. 만사휴의, 온갖 수단과 방법을 사용해 보았지만 해결할 수 없는 상태에 직면했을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즉 조만간 다가올 사실상 탄핵 국면에 대해서 조중동 역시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만큼 윤석열 정권의 현 사태는 매우 심각하다고 볼 수 있는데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나와서 취재 특이점에 도달했다.
예.
누군가가 나타났다, 조력자가. 그리고 재밌는 판이 열릴 거다 정도로 얘기했는데 그 이제 조력자가 조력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사실 저희가 이번 기사
그 조력자의 말은 신빙할 수밖에 없을 정도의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고.
아, 그럼요. 맞습니다.
흥미롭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기사를 쓸 때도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첫 보도에 보면 전언으로 썼기 때문에, 그러니까 누군가 증언으로 썼기 때문에 그때도 논란이 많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이거 믿을 수 있느냐 없느냐.
그렇죠. 전원에 불과한데
예, 근데 지금 결과는 또 다르지 않습니까?
지금은 이제 안 믿는 사람 없어요.
안 믿는 사람이 없죠.
<laughs> 뉴스토마토 첫 보도를 다 믿게 됐죠.
네, 그만큼 저희가 신뢰를 가지고 있다, 확신을 가지고 있다 정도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분의 신분이 아직은 드러나면 안 되니까 첫 보도의 신분은 모두를 다 드러났어요.
안 됩니다. 네.
<laughs> A, B, C, D 전부 다 드러났는데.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은 신분을 노출할 수는 없는데 이분이 명태균 씨가 대통령 부인을 움직여서 윤한홍 의원이 불출마하게 만들었다라는 취지의 이 말을 해준 분이에요.
말도 있고 어떤 물증도 있습니다.
예. 야, 이게 사실이면 굉장한 의혹인데.
네, 공감합니다. 특히 민심을 더 악화시킬 명태뉴스는 이번 주에 더 타오를 것이 자명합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국민들로 하여금 윤석열 정권을 탄핵시켜야겠구나 하는 민심으로 변할 것입니다. 제왕적 대통령제에서 대통령 가족은 늘 문제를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대통령 가족은 현실적으로 대통령에게 큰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국민은 대통령을 선출한 것이지 대통령 가족을 선출한 것이 아닙니다. 대통령 가족은 그 존재 자체가 국정 개입과 국정농단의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김건희가 한 짓은 역대 그 어느 대통령 부인도 생각지도 못한 짓을 했습니다. 김건희가 국민의힘 공천과 당무에 개입했다는 증언과 정황이 연일 쏟아지고 있습니다. 공직 인선에 개입했다는 의혹도 불거질 조짐입니다. 아직 결정적인 물증은 나오지 않았지만 김대남, 명태균 등 관련자들의 발언 수위로 미루어 이른바 스모킹건이 나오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 같습니다. 정가의 관심은 벌써 김건희를 어떻게 처리하느냐로 급속히 쏠리고 있습니다. 사건의 실체가 제대로 밝혀지지 않았는데도 처리를 둘러싸고 의견이 분분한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김건희 사태는 고도의 정치적 사안이기 때문입니다. 김건희 문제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 윤석열 정권 자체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가능하면 그날이 빨리 다가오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